화이팅 화이팅! 집중하자. 많이 안 벌려졌어.
삼백이십이 번 경기 남자 복식 B조 장년부 이철성, 박도원, 왕창진, 윤설, 윤석철 사 번 코트 출전하세요.
나이스!
삼백이십사 번 경기 혼합복식 C조 청년부 결승 서정만, 서주희, 김성준, 이미자 이 번 코트 출전하세요.
형 점수 많이 따야 돼. 오케이. 형님. 형, 정태형, 형, 여기 한번 봐주세요. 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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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 잘했어요.
삼백이십오 번 경기 혼합복식 C조 장년부 사 강 김선종, 박정수, 김희철, 김정희 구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삼백이십육 번 경기 혼합복식 C조 장년부 사 강 조광규, 김정보, 김권식, 정명수 팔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삼백이십칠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장년부 권오식, 윤영환, 이원희, 이건우 십삼 번 코트 출전하세요.
야, 괜히 코칭 걸리면 옆에 앞에 뭐 유튜브가 잔소리 하니까 오지 마.
삼백이십팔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장년부 이일훈, 윤진석, 임병주, 김덕수 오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삼백이십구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장년부 민종식, 박상구, 김현식, 여은규 칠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삼백이십육 번 경기 혼합복식 C조 장년부 사 강 조광주, 김청호, 김권식, 정영수 팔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삼백이십칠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장년부 권오식, 윤영환, 이원희, 이건우 십삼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삼백삼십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장년부 이윤백, 이상원, 서헌우, 양승표 삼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삼백삼십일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장년부 안종범, 최민, 이성호, 김만호 십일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삼백삼십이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장년부 이춘기, 김경렬, 정진, 유옥주 십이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삼백삼십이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장년부 이춘기, 김경렬, 정진, 유홍주 십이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삼백삼십삼 번 경기 남자 복식 이 조 장년부 조병주, 손영호, 박근수, 박길원 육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이춘기, 김경렬 씨 코트석으로 와주세요.